자, 중간고사 기출문제 중에서 어, 좀 자주 나왔던 것, 그리고 너무 쉬운 건 또 뺐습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어, 요게 아마 이천십구 년도 기출문제 같은데 이천십팔 년도인지 이천십구 년도인지 뭐 헷갈립니다. 하여튼 사 번으로 출제가 됐어요. 음. 자, 이의 n승이 A고 삼의 n승이 B인데 지금 이거를 A와 B로 표현해라 이 말입니다. A와 B로. 그래서 이 문제가 이 학교에서는 매번 출제하는 것 같아요. 거의 해마다 출제가 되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고쳐보면, 자, 팔이라는 것을 어, 우리 지수 법칙에서는 이나 사나 팔이나 십육이나 삼십이나 육십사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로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. 이. 팔도 이로 보이고 십육도 이로 보이고 삼십이, 육십사 이게 전부 다 그냥 이의 몇 승으로 눈에 보여야 돼요. 이의 몇 승으로 보자마자 아, 저거 이의 몇 승 이렇게 보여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팔인데 팔로 보이면 안 되고 팔이 학생의 눈에 이렇게 보여요. 이의 삼승 그리고 n. 자, 그런데 우리 개념 설명할 때 선생님이 뭘 자꾸 강조했냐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우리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적을 수 있다 했죠. 이게 핵심 포인트죠. 문제를 푸는 포인트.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거는 곱해지는 거니까 두 개가 자리를 바꿀 수 있다. 그러면 이 문제가 출제하면 뭡니까? 자리를 바꿔라 이 말이에요. 출제자가 의도가. 자리를 바꿀 수 있다는데 그냥 바꿔라 이 말이에요. 출제자가 출제했을 때는 자리를 바꿔라. 그러니까 이것이 자리를 싹 바꿔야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십칠을 삼의 삼승으로 보는 눈이 있어야 되겠죠. 삼의 삼승. 그럼 역시 삼의 삼승의 n승도 이렇게 지수끼리 자리를 바꿀 수 있으니까 지금 출제자는 자리를 바꾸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자리를 바꾸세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면은 이렇게 되죠. 자, 십육은 얘 또 사승이죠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고쳐보겠습니다. 자, 자리를 바꿀 수 있으니까 이의 n승의 삼승이고 얘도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삼의 n승의 삼승이고 얘도 자리를 바꿀 수 있으니까 이의 n승의 사승분의 일이죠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의 n승이 a니까 얘가 a의 삼승이고 삼의 n승이 b니까 얘는 b의 삼승이고 얘는 a의 사승이니까 이거 약분해서 a, b 삼승분의 일, 얘가 답이죠. 정답. 음. 자, 이 학교에서 요걸 출제했는데 뭐 그 다음 해인가 그 앞해인가 또 이 문제가 출제됐는데 삼 번으로 또 출제됐어요. 번호도 얼추 비슷하죠. 어, 삼 번으로 출제됐고 또 다른 문제가 또 일 번으로 출제됐어요. 어, 일 번으로 이 문제, 서술형 일 번으로. 어, 이것도 아마 서술형일 거야. 서술형 삼 번인가. 자, <clears throat> 그래서 유사 문제를 계속 해마다 출제하니까 어, 출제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삼 번 또 해볼게요. 자, 여기서는 지수법칙이, 무슨 지수법칙이 쓰였냐 하니까 이의 n 플러스 일 승은 우리 지수법칙 요거죠. 어. 곱하면 지수끼리 더해진다. 곱하면 지수끼리 더해진다. 그러니까 우리가 지수법칙이 이의 사승 곱하기 이의 삼승은 이의 칠승, 두 개 더하면 칠승이죠. 근데 뭐가 어렵냐면 요렇게 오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이거를 학생이 이렇게 고치는 거는 퍼뜩 잘 안 돼. 이렇게. 그러니까 이렇게 오는 건 되는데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이 학생들이 잘 안 돼. 그래서 요거를 지수법칙으로 하면 두 개 더해서 요렇게 되는데 반대로, 반대로 요렇게 가는 게 잘 안 된다고. 그래서 출제자가 그거를 지금 집요하게 물어보는 거죠. 학생이 잘 안 되는 거를 딱 집요하게. 어. 그 다음에 얘는 양변에다가 삼을 곱하면 이렇게 되죠. 삼 곱하기 b는 삼 엔 이렇게 되죠. 그럼 여기서는 이의 n승은 뭐가 돼요? 지금 <clears throat> 얘가 a잖아요. 얘가 a. a. a니까 이의 n승은 이로 나누면 이분의 a가 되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따라오고 있다, 그죠? 그러면 육이라는 것은 뭐냐면 육이 이 곱하기 삼으로 보여야 돼. 육이 그냥 육으로 보이는 학생은 이 문제를 못 푸는 거예요. 육을 딱 보고 지수 법칙이니까 육을 보고 아, 이 곱하기 삼 이렇게 눈에 보여야 이제 문제가 풀어지는 거죠. 이 곱하기 삼으로 고치고 n승이니까 우리 지수 법칙에 의해서 여기 일승이 있고 이렇게 곱해지고 이렇게 곱해지죠. 이렇게 뭐 지수 법칙입니다. 그죠? 음. 그러면 이의 n승은 이분의 일 곱하기 a고 삼의 n승은 삼 곱하기 b니까 이분의 삼 에이비가 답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이분의 삼 에이비가 답이다. 우리 이분의 삼 에이비를 이분의 삼 에이비를 이래 써도 되고요. 이분의 삼 에이비 이래 써도 됩니다. 똑같은 말입니다. 이거나 이거나 같은 거예요.
자, 이렇게 해서 삼 번 문제를 풀었고요. 자, 이런 문제도 출제했는데 이 학교에서 어, 요게 그래도 조금 더 어려울라나 학생들이. 자, 요것도 한번 보세요. 또 지수법칙이죠. 삼 엔 플러스 일이 A다 했는데 지수법칙으로 얘를 어떻게 고칠 수 있어요? 삼 엔 곱하기 삼의 일 승 이렇게 고칠 수 있고, 따라서 삼 엔승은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지. 어. 그래서 일 번은 질문이 뭐냐면 삼의 n승을 A로 나타내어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나타내면 답이 삼분의 A죠. 자, 두 번째 팔십일의 n. 팔십일이 또 학생 눈에 어떻게 보여야 돼? 팔십일이. 팔십일이 삼의 사승으로 또 보여야 되지. 그러면 지수법칙인데 이거 두 개 자리 바꾸어라 이렇게 보여야 되지. 아, 출제자가 자리를 바꾸라고 얘기하구나. 출제자가 지금 자리를 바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. 얘가 삼분의 A죠. 일 번에서 구해놨죠. 얘가 지금 삼분의 A. 얘 사승이니까 삼의 사승분의 A의 사승. 그래서 팔십일분의 A 사승이 이 번의 답이죠. 음, 이 번의 답. 팔십일분의 A 사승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일 번은 삼분의 A, 이 번은 팔십일분의, 잠깐만, 맞죠? 삼의 사승이 팔십일이니까 팔십일분의 A 사승 이렇게 되고, 자, 세 번째 질문이 뭐냐? <clears throat> 세 번째 질문은 이십칠분의 일 엔이죠. 자, 이십칠분의 일 엔은 일은 아무리 n번 곱해봤자 일을 아무리 n번 곱해봤자 일이죠. 그래서 여기는 그냥 일이고 이십칠의 n승 되겠죠. 여기 일 승이니까 지수법칙으로 곱해집니다. 이십칠이 또 삼의 삼승이 이십칠인 걸 알아야 돼요. 그럼 자리 바꾸겠죠. 이렇게 되죠. 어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어, 삼의 n승이 지금 뭐였냐니까 삼분의 A였죠. 삼분의 A. <clears throat> 그 이거를 삼승 했잖아요. 이거를 삼승 했으니까 이십칠분의 A 삼승이죠. 어. 그러면 이십칠분의 A 삼승 분의 일이죠. 분의 일. 그러면 이런 거를 잘 모르는 학생이 있어요. 이거를 잘 모르는 학생이 있어서 설명을 하면 어, 사분의 일분의 오분의 일은 오분의 일 나누기 사분의 일이죠. 요게. 어, 우리가 사분의 오라는 것은 오 나누기 사잖아요. 그죠? 그 이거 나누기 이거잖아요. 지금 이거 나누기 이거잖아요. 근데 얘는 오분의 일 곱하기 이 역수로 고치면 일분의 사죠. 그죠? 그러니까 분수분의 분수는 예를 들어서 삼분의 이분의 칠분의 사 이런 거는 칠분의 사 곱하기 얘를 역수를 취해서 곱해주면 되죠. 이렇게. 밑에 있는 수를 뒤집어서 역수를 취해서 곱해주면 된다. 그러니까 얘는 음, A 삼승분의 이십칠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A 삼승분의 이십칠이 된다. 자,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자, 또 이거 잘 못 알아듣는 학생이 있을란가? 자, 이십칠의 n승분의 일, 이걸 다르게 쓰면 이렇게 되잖아. 일 나누기 이십칠의 n승 이렇게 된다고. 음. 그러면 일 나누기 삼의 삼승의 n승 이렇게 되고, 이거는 일 나누기 삼의 n의 삼승 이렇게 되고, 이거는 일 나누기 삼의 삼승이 삼분의 a잖아요. 그러면 여기 이십칠분의 a 삼승이고, 나누기는 곱하기 고치면서 역수가 되죠. 그래서 a 삼승분의 이십칠이 된다 이 말입니다. 이해를, 했, 이해를 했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기출문제를 다 풀어봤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 밑에 이 엑서사이즈는 음, 기출문제는 아니고 문제집에 있는 문제인데 <clears throat> 이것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사한 문제죠. 자, 비슷한 문제입니다. 어, A는 삼의 x 플러스 이니까 x 곱하기 삼의 이승 이렇게 되죠. 그러면 A는 이게 구니까 구로 나누면, 아, A는이 아니고 삼의 x승은 양변을 구로 나누면 구분의 A가 되고, 그 다음에 B가 이의 x 빼기 일인데 빼기는 나누기죠. 빼기는 나누기. 어. 나누기일 때 우리 지수 법칙에서 빼죠. 어. 빼기라는 것은 나누기라는 뜻이죠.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죠.
그러면 따라서 이의 x승은 양변에 이를 곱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은 십이의 x승이니까 십이의 x승은 십이가 뭐로 보여야 돼? 십이가 삼 곱하기 사, 사는 이의 제곱. 이렇게 보여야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. 십이가 삼 곱하기 이의 이승 이렇게 보여야 돼. 그러면 삼의 x승 곱하기 이의 이의 이승의 x승인데 자리를 바꿀 수 있다 했죠. 이렇게 바꿀 줄 알아야 됩니다. 이렇게. 자리를 바꿀 수 있는데 출제를 했다라는 거는 자리를 바꿔라 이 말이죠. 자, 그러면 삼의 x승은 구분의 a고 이의 x승은 이비인데 제곱했잖아요. 두 번 곱하면 사 곱하기 b제곱이 되어서 답은 구분의 사에이비 제곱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요거와 관련된 문제를 여러 개 풀어봤는데 나오면 반드시 맞춰줘야 되겠습니다.